미국 고폴사의 고프로 액션캠 전용 액세서리들입니다. 고폴은 고프로가 생긴 직후에 생겨난 미국의 액세서리 전문 업체로 고프로에서 만들지 않는 형태의 액세서리들이나 아니면 좀 더 발전된 형태의 액세서리를 설계, 제작하는 회사입니다. 간단히 제품 몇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자면 지금 화면에서 보고 계시는 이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흔히들 알고 계시는 셀카봉 형태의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화면에 보시는 것 같이 투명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금속이나 일반 삼각대 다리 형태의 소재가 아닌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로 만들어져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이유는 속이 비어있고 밀봉 형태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수상 스포츠를 즐기는 중에 즐기다가 손에서 떨어뜨렸을 때 물에서 떠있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비어있는 관계로 굉장히 가볍습니다. 제품의 특징이라면 하단에 사분의 일 인치 형태의 유니버설 마운트가 있어서 조그마한 삼각대를 연결해서 세워놓는 형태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제품에 함께 포함되어 있는 핸드 스트랩이 있어서 하단에 사분의 일 인치 볼트로 고정하고 한쪽 손목에 걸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시다시피 고프로용 리모컨 클립이 있습니다. 이 클립을 이용하면은 와이파이나 아니면 고프로 포부터 새로 만들어진 스마트 리모컨까지 같이 측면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액세서리 이 리모컨 연결 클립 같은 경우에는 사용 축에 맞춰서 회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카메라 방향이 옆으로 살짝 틀어져 있다 하더라도 쉽게 돌려서 한 손으로 쉽게 촬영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제품의 이름은 Floating Grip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Floating Grip이라는 이름답게 물에 뜨는 형태의 제품이고요. 한 손으로 잡고 자기 스스로를 찍을 때 고프로 같은 액션캠 같은 경우에는 화각이 약 백칠십 도에 달하기 때문에 이 정도 길이만 있어도 어깨에서 뭐 얼굴까지 충분히 촬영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리치라는 제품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물에 뜨는 형태의 제품이지만 대신에 길이가 조금 짧은 점이 있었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약 일 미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상당히 긴 길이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색깔이 이때까지 보셨던 셀카봉 형태의 제품이 뭐 검정색인 반면에 이 제품은 흰색인 게 특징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겨울철 스키나 스노우보드를 즐기는 분들이 사용할 때 권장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제품은 금속 소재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내구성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흰색이기 때문에 셀카봉 형태의 제품을 촬영할 때 화면에 셀카봉이 일부를 이제 프레임 내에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을 때 눈 색깔이랑 같이 겹쳐지기 때문에 눈에 덜 띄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셀카봉 형태의 제품이 한쪽 방향으로 걸고 잠겨진 반면에 이 제품은 왼쪽으로 잠그나 오른쪽으로 잠그나 둘 다 잠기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왼손잡이라든가 오른손잡이 관계없이 쉽게 촬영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기존의 고프로용 헬멧 마운트의 arm 시리즈들은 각도 조절이 제한적이던가 아예 되지 않는 제품이었는 반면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구멍이 두 가지로 뚫려 있기 때문에 필요할 때 이 세 가지 각도에 맞춰서 고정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쓸 수 있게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런 경우에는 각도를 이런 자유롭게 조절을 할 수 있고요. 반대로 너무 길게 되는데 여기서 아예 홈 안에 넣은 상태에서도 잠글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강력하게 체결이 되기 때문에 외부에 건드렸다 해서 이게 각도가 틀어지는 그런 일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신랩스라는 이름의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tear-up 형태의 액세서리를 채용해서 적정 시간을 놓고 약 삼십 분에 백팔십 도, 한 시간에 삼백육십 도를 회전하는 형태의 제품이고요. 고프로를 올려놓고 가만히 내려놔 놓으면 시간에 맞춰서 카메라가 회전을 하게 됩니다. 타임랩스 촬영에 적합한 형태의 제품이기 때문에 회전을 시켜 놓은 상태에서 뭐 오 초나 십 초에 한 번씩 촬영한 걸 영상으로 이어 붙여서 사용할 경우에 시간의 변화를 극적으로 담을 수 있는 그런 고요. 상단에 고프로용 마운트가 있어서 고프로와 아니면 고프로와 유사한 형태의 마운트를 갖고 있는 액션캠과 사용할 수 있는 특징이 있고요. 이 부분을 분리를 하면 사분의 일 인치 형태의 볼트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디지털 카메라 아니면 볼 헤드 등을 연결해서 좀 더 다양한 형태의 구도를 촬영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벤처 케이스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휴대용 케이스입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방수 구조의 이중 지퍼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액션 카메라 특성상 뭐 주변에 물이라든가 아니면은 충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장소에서의 사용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배려를 했고요. 고프로에서 나오는 다양한 액세서리들을 함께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지퍼 역시도 방수 처리가 되어 있는 이중 지퍼를 채용을 했고요. 내부에는 배터리라든가 메모리 카드 등을 함께 수납을 할 수 있습니다. 좌측에 있는 공간에는 고프로 두 대를 같이 수납을 할 수 있는데요. 움직였을 때 떨어지지 않도록 고정할 수 있는 고무 밴드가 각 구역마다 하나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